자, 이번에는 대천사님들을 모셨어요. 안녕, 얘들아.
뭐야 이건? 언약궤도 여기 있잖아.
어, 설마 이 안대하고 있는 천사가 그 곰돌이?
저 모습이 원래 모습인 것 같아, 소피.
아,
독자님들한테 질문을 받았다고 하던데. 재밌겠는걸? 근데 엠씨는 세 명이서 맡는다고 하지 않았나?
어, 어, 그, 그거! 아, 한 명은 잠깐 화장실 갔어. 우리끼리 하고 있으면 돼. 어...
기다렸다가 그분이 오시면 진행하죠. 급한 것도 아니고.
어설픈 핑계하고는.
산달폰이 잘못했네.
그, 그게, 그, 어...
급하지 않다니 무슨 소리냐, 유리엘. 저기 저 언약궤 때문에 천 개가 반쯤 날아가서 지금 업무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다고.
그렇게 치면 저도 지금 입원해 있다가 나와서 상태가 좋진 않습니다만. 어차피 화장실인데 오래 걸려봤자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그래, 심각한 변비라도 걸리지 않은 이상해야.
심각한 변비라서 오래 걸릴 예정이야. 응. 그러니까 우리끼리 하자. 자, 첫 번째로 미카엘에게 질문. 질, 질문? <laughs>
뭐냐 산달폰.
아니, 질문들이... <clears throat> 첫 번째 질문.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
하...
사실 나도 곰인형 처음 봤을 때 귀엽다고 생각하긴 했어.
닥쳐라 인간! 인간 주제에 감히!
이 인격은 별로 안 귀엽고 다른 인격일 때가 귀엽지.
너도 닥쳐 가브리엘!
다음 질문. 왜 하필 곰인형의 모습을 한 건가요? 평소에 곰인형인 것은 한쪽 눈이 없는 걸 티 안 내려고 그러는 건가요?
흠. 악마놈에게 당한 수치스러운 흔적이 남아있는 모습으로 인하니 그 모습이 낫다고 판단했을 뿐이다.
그러니까 왜 하필 곰인형인지.
그건 귀... 귀여우니까.
미카엘께선 옛날부터 귀여운 거에 약하셨죠.
<laughs> 그, 그랬지?
뭐지, 이 심각한 갭은.
아, 이건 여기까지 하고 다음 질문은?
변, 변했다! 곰인형으로!
하, 이제 좀 질문하기 편해졌네. 그 곰인형 속에 솜으로 채워져 있나요?
물론이지. 변신이란 자고로 내용물까지 완벽하게 변해야 되는 법이잖아.
음... 곰인형 모습으로 저한테 좋아한다고 말해주실래요?
에이, 좋아해.
곰인형 모습으로 곰 세 마리 불러주실 수 있나요?
그게 뭐야? 곰 세 마리?
어, 인간들이 부르는 노랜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
네, 인간들 노래는 부르기 싫어. 다음.
얄미운 건 여전하네.
인격이 몇 개입니까? 어떠어떠한 인격이 있나요? 곰인형이 되기 전에도 그 귀여운 인격이 있었나요?
음, 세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는 아, 에이, 역시 모르겠어.
인격마다 담당하는 감정이 있다고 보면 빠를 것 같은데. 곰인형이 되기 전에도 귀여운 인격은 물론 있었지.
감정마다 인격이? 그, 그게 가능하긴 한 건가?
다중인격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으니까, 소피.
미카엘에게 마지막 질문. 다른 걸로도 변신할 수 있나요?
잠드셨는데요. 깨울까요?
어, 아, 아니야. 됐어, 됐어. 아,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지 뭐. 어, 이건 유리엘, 가브리엘 너희 둘에게 제일 많이 들어온 질문인데, 유리엘은 가브리엘을, 가브리엘은 유리엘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가브리엘님은 가브리엘님이시죠. 그 외에는 딱히.
난 유리엘 좋아하는데 귀엽잖아.
무슨...
아, 그래, 너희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인 건 나도 알고 있었어.
그렇고 그렇다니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산달포님?
그럼 이 다음 질문은 유리엘 먼저? 아니면 나 먼저?
아, 더듬이 천사가 당황하고 있어.
더듬이 아니라니까요!
가브리엘 너부터 하지 뭐. 음, 첫 번째로 남자예요, 여자예요?
<laughs> 일단은 남성입니다.
음, 두 번째, 당신은 변태십니까?
변태입니다.
어, 야, 이런 질문도 있어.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고마워.
저 안경 천사는 아무래도 너랑 비슷한 과인 것 같다.
<laughs> 고마워, 소피.
왜 긴 머리를 좋아하나요?
취향엔 이유가 없는 법이지.
음, 어쩌다가 천계 최고의 과학자가 되셨나요?
천계에서 최고로 이쪽 방면에 능통하니까.
트론즈는 안드로이드인가요? 아니면 직접 만드나요? 재료가 어떻게 되나요?
음, 이해하기 쉽게 인간으로 표현하자면 인조인간이라기보단 개조인간에 가까워. 트론즈 계급으로 태어나는 천사들은 개조를 거치기 전엔 그냥 전투 능력이 좀 더 뛰어난 일반 천사들이야. 내 손을 거쳐서 다시 태어나는 거지. 완벽한 전투용 무기로 말이야. 개조에 들어가는 자세한 재료는 <laughs> 기밀 정보라 알려줄 수 없고, 본체는 천사 그대로이기 때문에 동족을 죽이면 타락하는 건 똑같아.
잠깐, 그럼 카마엘도...
에이, 꺼림칙해. 다음 질문. 오십구 화에서 들고 있던 그 하늘색 단추는 뭔가요?
그건 내 뱀을 압축시켜 놓은 거라고나 할까. 내가 신호를 보내면 다시 뱀의 모습으로 변하지.
총 말고 몸으로 싸울 때도 있나요?
있긴 한데 몸으로 싸우는 건 특기가 아니라서 머리로 싸우는 게 더 익숙해.
그렇다고 하네요. 자, 가브리엘 질문은 여기까지. 다음은 유리엘.
벌써 끝이야? 아쉽네.
유리엘을 너무 기다리게 하면 미안하잖아.
전 괜찮은데요. 신경 쓰지 마세요.
어디 으, 유리엘한텐 어떤 질문들이 왔나 볼까?
어, 야, 야!
<laughs> 무슨 플레이 좋아해요? 당연히 성스러운 의미로. <laughs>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머리카락은 더듬이인가요? 무슨 원리인가요? 불편하진 않나요? 더듬이만 따로 움직일 수 있나요?
더듬이 아니라니까요. 그냥 머리카락이에요.
이것 봐. 발끈하면 더 귀엽다니까.
가브리엘!
어, 저, 저기 일단은 내가 진행자거든요. 질문은 내가...
미안, 산달폰. 자, 계속 진행해.
산달폰이 그렇지 뭐.
<clears throat> 어, 보자. 유리엘에게 질문. 산달폰에게 빚진 게 뭐죠? 어, 너 나한테 빚진 거 있어, 유리엘?
아, 그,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상한 질문이군요.
음, 그래 뭐. 다음 질문. 가브리엘을 지키려고 목숨을 내놓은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브리엘님이 무사하셔서 다행이네요.
다시는 그러지 마, 유리엘.
고려해보겠습니다.
왜 산달폰을 미워해요? 라는 질문. 나 미워해? 유리엘?
아니요. 제가 왜요?
어, 그, 그래. 다음은...
여기 계셨군요, 가브리엘님, 산달폰님, 미카엘님, 유리엘님, 그리고 소피아님도.
어!
카마엘, 왜 갑자기 나타난 거야? 아, 깜짝이야.
가브리엘님, 말씀하신 대로 일 대대의 훈련 데이터가 모두 수집되어 보고드리러 왔습니다. 통신을 드리려고 했습니다만 전화기를 꺼두셨던지라.
어, 아, 미안. 배터리 없어서 꺼놓고 깜빡했네. 수고했어. 이거 끝나는 대로 돌아가서 확인할게.
네, 그럼.
잠깐 카마엘! 온 김에 너도 큐 앤 에이 좀 하고 갈래? 너한테 질문 몇 개 왔거든.
저한테 말씀이십니까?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요?
음, 어디 보자. 카마엘은 왜 항상 무표정인가요?
저희는 의사 전달에 꼭 필요한 표정만 짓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항상 무표정이진 않습니다.
내가 보기엔 늘 무표정인 것 같은데.
그렇게 보였다면 죄송합니다, 소피아님.
아, 아니, 사과할 것까지야.
인간의 신체 구조는 다 이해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 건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겁니까? 아니면 직접 보고 배운 겁니까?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음, 로빈 밥은 잘 주고 있나요?
물론입니다, 산달폰님.
아, 아, 아니, 내가 한 질문이 아니고 여기 독자님 질문에.
무슨 차이가 있는지요?
아, 아, 아니야. 음, 다음은...
으아, 으아, 으, 깜빡 잠들어버렸죠.
그랬어요. 귀신 꿈 꿨대요.
뭐라는 거냐, 산달폰? 뭐야, 나 아직도 안 끝난 거야?
아니요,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미카엘님. 하늘로 돌아가시죠.
어.
가자, 카마엘.
예, 가브리엘님.
얘, 얘들아!
와, 빠르기도 해라. 순식간에 다 가버렸네. 저기 헬리, 그럼 이제 이 손 좀...
계속 잡고 있어도 난 좋은데 소피는 싫어?
어, 불편해.
하... 그럼 큐 앤 에이 대천사편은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이렇게 잡으면 이것도 불편해?
어, 응.